수익형 부동산은 결국 꾸준한 수익이 발생되어야 합니다. 그 꾸준한 수익과 가장 관계 깊은 포인트는 배후 수요이고요. 앙사나 레지던스는 전 세계의 부호들과 전 세계의 기업인들이 바로 배후 수요입니다. 여기는 앙사나 공사 현장인데요. 이 앞에 지금 뭐가 보이시나요? 네, 대한민국 유수의 증권과 금융가가 보이시죠? 네, 바로 저기가 여의도 공원입니다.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여의도에 전 세계 정치, 경제, 문화를 움직이는 글로벌 리더들의 커뮤니티 공간 초석을 다지고 있는 현장을 지금 같이 보고 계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고은집티비입니다. 오늘은 반야트리의 top tier 브랜드 앙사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위치는 영등포구 여의도동 이십삼 다시 사 번지, 규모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오십칠 층, 객실 타입은 열세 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즘 같은 부동산 불황 속에서도 앙사나 여의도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는데요. 과연 왜 앙사나가 높은 진입장벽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의 눈길을 끄는 걸까요? 부동산은 입지와 배후 수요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꾸준한 수익을 내줄 수 있는 배후 수요가 가장 중요하겠죠? 그렇다면 앙사나 여의도의 배후 수요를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반야트리의 top tier 브랜드 앙사나는 전 세계 열여덟 군데 명소에 자리 잡고 있는 하이엔드 레지던스입니다. 세계적인 인지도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찾는 전 세계인이 배후 수요입니다. 둘째, 여의도는 금융, 경제, 정치의 중심입니다. 지금도 해외 내국 바이어와 거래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한강을 끼고 있는 city view를 원하는 해외 관광객들이 또한 배후 수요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과 해외 관광객이 생각하는 한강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우리는 매일 보는 한강이지만 다이나믹한 도시 서울의 가장 큰 볼거리는 한강입니다. 참고로 한강과 멀리 떨어진 남산 하얏트 호텔 한강뷰는 남산뷰에 비해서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호텔 비용이 책정된 것만 봐도 한강뷰의 가치와 한강뷰를 찾는 수요를 짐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 번째는 국내 커플들의 워너비가 되리라 예측합니다. 호캉스가 보편화된 요즘 육삼 빌딩 규모의 랜드마크 레지던스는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틱톡 등등 에스엔에스를 실상보다 중요시하는 엠지세대들에게 큰 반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앙사나는 꾸준한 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. 앙사나는 아무나 가질 수 없습니다. 정보마저 제한적이고 다소 폐쇄적으로 최소화하고 있습니다. 여러 측면의 가치가 다양하지만 방문하셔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도면과 영상만으로는 감히 앙사나의 진면모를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. 어려운 시기입니다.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빛나는 보석처럼 제대로 된 부동산의 가치를 확인하실 수 있는 때입니다. 현재 앙사나는 연일 투자자님들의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같은 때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지금 전화로 방문 예약 잡으세요. 전화번호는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